하나 둘 셋. 자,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. 오프닝을 두 번째 찍고 있어. 사건 사고가 있었지. 자, 오늘은 자 무슨 일로 이제 우리가 마감 때 영상을 찍냐. 마감 때는 우리 거의 시식하는 거밖에 안 찍는데 이게 오프닝이야. 현재 시간 열 시 이십 분. 손님들이 절반 이상 차 있고, 우리 이제 가영이가 오늘 시장을 굉장히 따라가고 싶다 그래가지고, 자 우리 손 한번 보여주세요. 손을 일 시작하자마자 꿰매가지고 이제 풀었어요. 풀어가지고 본인이 시장을 한번 따라가고 싶다 그래서 남자들도 힘들다는 휴무가 아닌데 내일 근무를 하는데 따라오겠다. 사실 몇 시간 못 잡니다. 내일 갔다 와서 가게에서 또 잔다고. 호되게 한번 그걸 당해봐야 다시는 쉬지 않는 날 따라온단 말이 입 밖으로 안 나올 거야. 한결이는 사실 오픈 전에 한번 왔다가 다시는 그런 소리 안 하잖아. <laughs> 다시는 다시는 한결이가 체력적으로 굉장히 우리 가게에서는 그래도 강한 편이거든. 정신을 못 차려. 정신을 하루 종일 하루 그게 다음 날까지 가.
멍해.
극기훈련이지, 극기훈련. 가영이의 꿈은 또 직업군인이 또 아, 살짝 꿈이 아니었나?
응? 꿈은 아닌데, 씨.
<laughs> 아닌데, 아, 알겠습니다.
<laughs>
아니 벌써 되게 유명 인사가 됐어. 실물이 훨씬 이쁘시네요 막 그런 소리 듣고 중간중간에 막 틴트 바르고 난리도 아니야. 오늘 이제 시장을 이제 가영이가 따라갈 건데 before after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이 얼굴을 클로즈업 한번 해주세요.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잘 기억해 놓으셨다가 내일 만약에 오셔도 이 친구가 어, 실물보다 못생겼다.
그럼.
피곤해서 그런 겁니다. 사실 실장님이 오늘 많이 도와주실 거예요. 일을 많이 해놓고 잠잘 시간을 또 충분히 줄 거예요. 갔다 오면 또 내가 작업 속도가 빛의 속도로 또 쫙 해갖고 잘 시간을 충분히 제가 또 주고, 내일 그리고 와이프를 또 이틀 동안 또 나오라고 했으니까 많이 또 도움 줄 테니까 큰 부담을 갖지 말고 이 후배 양성에 박차를 기울여서 우리가 또 해보고 싶다는 거를 해가지고, 가영이는 내일 따라오면은 내가 생선 한 마리 사줄게.
오!
칼이랑 다 싸줄 테니까 부모님이랑 집에서 한번 초밥이랑 회를 해서 뭐 영상을 찍던지 짧게나마 사진을 찍어서 결과물을 한번 주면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
네? <laughs> 너무 가슴이 너무 떨리네.
경력이 아예 노경력이잖아. 노경력 노경력. 여자 셰프가 이렇게 올라가는 과정이 또 굉장히 재밌고, 음. 아니 우리 가영 씨 같은 또 꿈을 안고 있는 여성분들에게 굉장히 롤모델이 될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사실 뭐 내가 또 좋은 업장을 해서 더 좋게 가르쳐주면 좋겠지만 내 나름대로 또 열심히 한번 가르쳐 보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 이쁜 가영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, 우리 한결이도 오늘 와가지고 또 같이 따라가 준다니까 아, 굉장히 내일 쉬는 날인데 굉장히 멋있습니다. 어, 오늘은 그래서 우리 한결이를 이따 새벽에 한 두 시 한 사십 분에 픽업을 해서 가영이 집으로 두 시 오십 분까지 픽업. 그래갖고 시장 도착하면 세 시 반 정도 될 겁니다. 그래서 아마 인기가 많을 것 같아. 우리 돼지수산 가면 어마어마할 것 같아. 그래서 나보다 인기가 더 많아져서 채널명이 이제 <laughs> 생선장수 문가영으로 바뀔 수도 있다.
문장군. <laughs>
<laughs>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시장에서 보시면은 반갑게 마주해 주시면은 우리 가영이가 또 이게 힘을 많이 얻을 겁니다. 그러면은 이제 우리 이따 시장에서 또 영상 한번 찍고 내일 또 before after 또 한번 보는 기회로 해가지고 내일 이 시간에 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한 쌍의 아름다운 작업조들이요.
파이팅!
가영이 새벽인데 컨디션이 너무 좋은데 현업이야 현업. 이 정도면. 가영이 괜히 따라왔지. 말이 없어 점점.
씩씩한 우리 가영이. <laughs> 장화, 장화 부장님 장화 아직 안 왔어. 장화가. 가영이 안 힘드니?
저 아직은 괜찮아요.
체력이 실장님보다 낫구나. 어땠어?
어, 근데 너무 신기한 게 많아가지고 구경하느라 정신없었어요.
나는 너가 와가지고 손질할 때 비늘 쳐주고 머리 따준 흑형들에게 너무 신기했다 오늘. 단 한 번도 이런 적이 없었거든. 이건 마치 메타버스와 같은 일을 겪었어. 현실 속에 존재하지 않는 일을 가영이 덕분에 겪어봤어. 한결 서운해. 한결 서운했어. 매장으로 뿅 가봅시다. 뿅. 가영이 괜찮니?
네, 아직 괜찮아요.
가영이의 저 텐션이 과연 언제까지 갈지 나는 정말 궁금해. 근데 또 이 시간에 지금 이제 한 일곱 시 약간 안 됐거든? 이 시간에 가영이가 또 오로시 연습을 한다고 그래가지고
이따 하면 큰일 날 것 같습니다.
연습용 생선을 던져주고 가겠어. 자, 여러분들 너무 수고가 많으셨어요. 자, 오늘은 시장을 갔다 온 날, 우리 가영씨 어떠세요? 괜찮으세요? 일이 다 끝났는데 아주 재미난 걸 제가 줄 거예요, 여러분들에게. <laughs> 자, 가시뽑기인데, 자, 고등어, 성대, 청어예요. 이거를 다 뽑으시면 돼요.
다양하잖아.
네, 아주 좋죠? 빨리빨리 우리 뽑고 밥을 먹을 수 있도록 합시다. 세 명이 달라붙어야겠죠? 눈치껏 빨리 다 달라붙어서 가시를 뽑을게요. 우리 가영이 가시 뽑는 거. 저는 뭘 할 거냐? 이러면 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너는 뭐 하냐? 이런 또 의문이 생길 거 아닙니까? 저는 이걸 할 거예요. 저는 이제 고무도마 이 샌딩 작업을 할 건데, 자, 여러분들이 가시를 뽑을 때는, 자, 뭐든지 우리는 이 속도와 정확도가 생명 아니겠습니까? 물을 하나 옆에다가 받아놓고, 이 고등어 같은 경우는 우리 그런 속도로 뽑아서는 밥을 먹을 수 없어요. 그냥 여기서 앞에 보통 두 개가 있거든요, 가영씨. 가영씨의 텐션이 점점 떨어지는 것 같죠? 그래서 여기를 잡았으면은 얘를 당기지 말고 고등어 살을 이렇게 눌러주세요. 당기고 살을. 얘를 당기는 것보다 선도가 좋을수록 잘 안 뽑히거든요. 잡고 내리고 잡고 내리고 잡고 내리고. 그래서 물을 하나 떠놓고 여기다가 탁탁 쳐주면서 꼬리 쪽은 그냥 이렇게 찝으면 됩니다. 이러면 빠르죠? 이런 속도로 해야 우리가 밥을 먹을 수 있습니다. 물장난하고 있어, 가영이 시장 갔다 와서. 현재 시간 한 시 오십 분, 두 시 십 분까지 모든 영업 준비 완료하고 식사할 준비할 수 있도록 합니다. 알겠습니까?
예, 아!
아. 모든 대답은 악으로 통일합니다. 알겠습니까? 아. 이런 식으로 해서는 우리가 하나가 될 수 없어. 모든 대답은 악으로 통일합니다. 알겠습니까? 아. 어, 아주 흡족하지 않습니다. 더욱더 노력하는 스시군이 되겠습니다. 알겠습니까? 아. 어, 가영씨 어때요? 이제 마감 시간이 다가오는데.
빨리 집에 가고 싶어요. <laughs>
<laughs> 또 일하는 날 시장 따라올 건가요?
어, 인생에 정말 잊지 못할 경험이 되지 않았나.
네. 이제 안 온다는 얘기죠?
<laughs> 휴무 때 이제 따라가는 게, 아, 이제 궁금한 마음이 좀 커가지고 마음이 아프고.
네. 약간 좀 객기였죠? 어땠어요? 시장을 가본 소감은 어땠어요?
어, 너무 근데 재밌었어요. 시간 가는 줄 모르고.
네. 사실 이게 잠을 안 자고 따라가서 다시 일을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들어요, 사실.
네.
그래도 이 기억을 좀 갖고 나중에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혹시나 이 직업을 도전하고 싶은 여성분들에게 해줄 말이 있다면?
생각하는 거 이상으로 많은 다짐이 필요해요. <laughs> 좀, 아, 살면서 못 해볼 경험을 많이 할 수 있다.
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이렇게 치열하게 살지 않으면은 힘들어요. 이게 좀 되게 꼰대 같은 소리일 수 있는데 요즘 엠지들에게 제가 해주고 싶은 말은 어, 잘 되길 바라면서 노력은 하지 않는다. 근데 반대로 생각하면 그 노력을 하지 않는 사람들 중에서 나, 내가 노력을 한다? 성공할 확률이 좀 높기 때문에 그걸 명시하고 우리 가영이도 이제 즐길 것 좀 포기하고 그런 각오로 여기 들어왔잖아요.
그러면은 잘 될 수 있다. 맞아요.
나중에 잘 되기를 굉장히 기원하고 제가 성심성의껏 도와주겠습니다. 화이팅 한번 해줘, 구독자 여러분들에게.
화이팅! 화이팅!